네, 강프로입니다. 포스코DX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1.4% 내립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좀 안 좋아요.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다음 주도주가 어떤 게 될 건지. 오늘 시장이 안 좋은 이유는 반도체 쪽 안 좋고요. 안 좋은 이유가 너무 많이 올랐죠. 그렇죠? 그래서 반도체 쪽 안 좋고, 뭐 2차 전지도 지금 반등이 약간 조금 더딘 움직임이 나오고는 있지만 반도체보다는 좀 가격적인 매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로봇 관련주들도 충분히 거의 한 석 달 정도 조정을 받았으니까 적당한 조정을 받았다고 보여집니다. 이 과정에서 시장이 무너지지 않으면 다음 타겟은 로봇을 포함해서 스마트 팩토리나 이런 쪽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저는 그냥 확정이라고 보는데, 제가 일단 집중하고 있는 건 보유기간을 낮추는 겁니다. 보유기간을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는 환경을 갖춰가는 게 중요해요. 그게 가격 전략, 즉 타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드릴 거고, 여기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시장이 무너지지 않으면 시장 관련돼서도 제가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근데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일단 제가 인증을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이 화면을 제가 지금 조회를 누르면서 보여드리고 있는 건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이 화면은 키움증권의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 화면이고 1월 2일부터 3월 19일까지입니다. 그 기간 동안에 내 계좌 수익률은 100%가 넘었습니다. 뭐 최근에 저도 손실을 좀 봤기 때문에 전체적인 내용을 보여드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보통 뭐 종목 수익을 막 보여드리면서 나 얼마 벌었다 막 이딴 소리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계좌 수익을 보여드리면서 내가 어느 정도의 매매를 하고 있다, 그 내용을 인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토대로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하길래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는지 그 내용부터 이야기를 드리고 갈게요. 종목을 보면 지금 여기 HLB 제약이 나오는데 명확하게 나오죠. 그쵸? 신고가 돌파 구간에 매수해서 이틀 동안 19% 수익, 그리고 안정이 되면서 또 매수하고 오늘까지도 3% 정도의 추가 상승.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근데 타점이 어디예요? 신고가 구간, 즉 강한 종목을 지속적으로 공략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주식시장은 가는 놈이 더 간다. 그리고 가는 놈은 비싸다. 그래서 우린 비싼 종목을 사야 된다. 근데 자꾸 싼 종목을 살라고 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손절하는 이유는 싼 종목을 사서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람 테크놀로지, 그쵸? 자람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제가 강한 구간에, 즉 돌파 구간에 매수를 했을 때 하나, 둘, 셋, 3거래일 동안 75%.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네페스 아크, 그쵸? 네페스 아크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신고가 돌파 구간, 그리고 매수 상한가 한방, 그 다음날 매도 32%, 그쵸? 2월 초 같은 경우에도 에브리봇 보세요. 신고가 돌파 구간 매수 하나, 둘, 셋, 3거래일 동안 47%. 모두 다 강한 구간에서 매수를 하죠. 이런 구간이, 그쵸? 주가 측면에서 보면, 즉 기본적인 분석으로 이 가격이 비싼지 싼지를 봤을 때 싼 가격이 없습니다. 그럼 반대로 포스코DX는 어떨까요? 포스코DX도 비싸요.
작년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크게 많이 올라왔잖아요. 비싼 주식입니다. 그래서 더 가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은 조정을 받고 있는 건 먼저 가격적인 부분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렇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해를 해야지만 꾸준하게 나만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고, 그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합니다. 근데 보세요. 시장가 매수 삼익 THK 8시 52분 명확하게 진행이 되고 있죠. 그리고 삼익 THK도 로봇 관련된 종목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약하긴 하지만 근데 어쩔 수가 없죠. 확인되어 있는 구간에서만 매매를 해야 되니까. 그쵸? 자, 그래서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자꾸 막 손절하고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소통방은 다 무료로 진행합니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예요. 자, 그래서 돈은 안 받지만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 뭐 웬만큼 다 알았으니까 이 종목을 토대로 우리가 포스코DX를 한번 볼게요. 자, 포스코DX는 지금 강해요, 약해요? 약합니다. 왜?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근데 오른 종목이 더 간다. 왜? 가격이 먼저 올라가니까. 뭐보다? 실적보다. 그럼 주가는 뭐예요? 선반영한다. 이게 올라갈 때뿐만이 아니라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쵸? 포스코 퓨처엠. 퓨처엠에 대한 움직임을 한번 보면 작년 고가가 나왔을 때 70만 원 정도 됐잖아요. 지금 32만 원 정도니까 저가 따지면 70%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빠질까요? 여기 망하나요? 그쵸? 먼저 올라갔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4분기 실적 안 좋죠. 근데 어떨 때부터 반등을 시작했죠? 에코프로비엠의 실적이 나오자마자부터. 포스코DX는 뭐예요? 포스코 퓨처엠의 양극재 공장 모두 담당해서 합니다. 근데 범용성이 있어요. 그래서 관련돼 있는 종목들을 보면 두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쵸? 이런 종목들. SPG는 좀 약해졌는데 SPG, 그리고 이렌시스, 이런 종목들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감속기, 로봇, 근데 이거는 뭐 거의 뭐 삼성 거라고 보면 되겠죠. 두산 로보틱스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이건 뭐예요? 범용성이 있죠. 그리고 협동 로봇 관련돼서는 세계 4위입니다. 4위. 그쵸? 근데 이런 종목도 12만 원부터 얼마까지 빠졌어요? 6만 원, 50% 빠졌다. 왜 빠져요? 먼저 올라갔으니까. 포스코 DX도 그런 과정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로봇주를 공략하고 나면 충분한 수익을 얻고 나서 어디로 가야 돼요? 다시 반도체로 갑니다. 반도체는 지금 먼저 올라간 부분에 대한 조정을 받고 있는 중이에요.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가격대를 체크를 해야 된다고. 이거 말고는 없어요. 재료를 가지고 자꾸 보려고 하는데 재료를 가지고 보잖아요. 그럼 항상 뒷북을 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거 얘기 한번 드릴게요. 에코프로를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에코프로에 대한 2차전지 관련된 무언가 뭐 이런 식으로 막 쭉 가잖아요. 근데 에코프로를 가지고 우리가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월봉으로, 에코프로 주봉으로 한번 보시죠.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가 2020년이거든요. 만원부터 15만원까지 1500%, 15배 올랐어요. 근데 이 구간에서 실적은 얼마나 올랐는 줄 아세요? 22년도에 좋아졌거든요. 한 30% 정도밖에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그냥 명확히 나온 거예요. 600억에서 860억까지 15배.
30% 실적은 증가했고 주가는 1500% 증가했고. 자, 그럼 답이 나왔잖아요. 주식시장은 가격이 먼저 뜬다. 가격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뒷북을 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우리는 뭐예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진짜 이거는 진실이에요. 싸게 살라 그러면 당한다. 보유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다. 보유기간 길어지면 심리가 무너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가격을 보고 매수하자. 그러면 지금 포스코 DX를 보고 우리가 뭘 봐야 돼요? 반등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 반등을 확인하는 실제 매매 타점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제가 잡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 어때요? 올라가는 과정에서, 그쵸? 신고가 만들고 조정 주죠. 반등 확인하고 매수한 결과 47% 뜨죠. 그쵸? 아까 전에 보여드린 내용인데 자람 테크놀로지도 보도, 그쵸? 신고가 만들고 눌림목 조정 주고 반등 확인하고 다시 매수하죠. 몇 프로? 75%. 그쵸? HLB를 봐도 명확하게 나옵니다. 어떻습니까? 신고가, 눌림목, 반등 확인, 매수 하나, 둘, 셋, 넷, 4거래일 동안 몇 프로? 1월달 31%, 63,000원에 팔고 나서 8만원에 다시 삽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이 구간 못 먹죠? 어쩔 수 없어요. 심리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올라가는 모든 시세를 내가 다 먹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올라가는 과정에서 내가 타점을 잡을 수 있어야 된다. 근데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불타기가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시세가 가는 원리에 대한 부분은 제가 지금까지 설명을 다 드렸고, 타점에 대한 부분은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면서, 그리고 제가 어떤 타점을 공략하는지를 보면서 연습을 계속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다. 어떤 특정한 가격대에 가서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지금 10,000원인데 9,000원 이하에 매수하세요. 근데 그 9,000원이 추세를 이탈하는 상황이면 어떡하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쵸? 소통방에서 진행할 수밖에 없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돈은 안 받지만 구독과 좋아요, 그쵸? 요 두 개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온 것 같아요. 주가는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 뭐가? 가격이. 그쵸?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하고 가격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첫 번째 구간, 공략 구간이죠. 여기 신고가 구간. 그러면 주도주가 되는 건 신고가를 거쳐간다. 그러면 이 내용을 지금 상황에 대입해서 보면 지금 신고가 강한 종목들이 3, 4, 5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 근데 지금 시장이 안 좋으니까 4월 달, 5월 달을 공략하는 부분이 지금부터 준비를 해놔야 된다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공략해서 어떻게 판단해서 어떻게 분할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